달고나 만들어 먹읍시다! 이야, 세상에 밭에서 달고나 이렇게 해먹는 사람은 나밖에 없지 않을까? 바로 시작할 수 있어. 자, 구독! 좋아요! 알림! <laughs> 내가 와, 이 아궁이를 사용을 하다니. 옛날에 가스레인지. 그러면 이야, 나 여기서 불 피워보는 거 처음인데? 여기에다가 이 장작들 몇 개 넣어놓고, 그리고 불쏘시개도 여기에다 좀 이렇게 몇 개 넣어놓은 다음에, 불이니까 조심해야 돼. 손 조심. 장갑, 장갑 끼고 와야겠다. 자, 오, 나 떨려, 떨려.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붙어. 자, 붙어라, 붙어라. 장난 아니야. 야, 장난. 넣자마자 활활 타올라. 아, 아니구나. 신문, 신문지만 활활 타올랐던 거구나. 불쏘시개를 살짝 빼고 안으로 먼저 넣은 다음에, 그리고 그 위에 이거를 다시 넣자. 그러면 이제 붙을 거야. 좋아. 이제 어느 정도 된 것 같고, 이제 설탕을 넣어봅시다. 우와! 우와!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이렇게 바로 된다고? 와, 이 불 엄, 너무! 잠깐만! 와, 이거 장난 아닌데? 뭐야? 엄청 데워졌어. 나가 탄다, 탄다, 타! 안 돼, 안 돼! 어우, 어우, 연기가 장난이 아니야, 연기가. 아, 이거 굉장히 신기한데? 아까 전에는 딱 그 달고나 느낌이 나는데 지금은 또 약간 뭔가 호박죽 같기도 하고 카레라이스 그거 푼 것 같기도 하고, 카레라이스인데 감자만 넣은 느낌. 약간 그런 느낌 나지 않아? 오케이. 유후후! 어떡해! 와, 이것도 성공하겠는데? 이게 나도 모르게 그게 생기더라고. 내가 밭에서 뭔가를 만들고 하는 거는 항상 항상 내가 성공한다 그랬잖아. 잠깐만, 스톱! 와! 야, 이거 어떡해! 그래서 이번에도 뭔가, 아, 이거는 진짜 성공해야 되는데, 성공 안 하면 안 되는데 막 이런 게 생-, 있었는데, 아, 지금 딱 느낌이 성공할 것 같으니까 기분 너무 좋네.
야, 설탕이 거의 대부분 다 녹을 때쯤에 이제 소다를 넣으면 여기서 이제 빵! 빵! 하고 부풀어 오르겠지? 그때 이제 또 그 기분을 우리 친구들 다 같이 한번 만끽해 볼까요? 잠깐만! 야, 이거 어떻게! 와! 와, 얘 진짜 그 하얀 가루들 어디 갔니? 오케이! 이제 됐어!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할 수 없어! 자, 여기에다가 이제 소다를 조금 이 정도 우선 넣고 돌려. 우선 돌려. 아직 더?
됐어, 됐어.
야! 됐어! 됐어! 어, 불 불어 올라 올라! 어떡해! 어떡해! 야, 이거 대성공이다! 오호! 야, 이거 어디까지 부풀어 오르는 거야? 나 이제 끝! 이제 끝! 이거 이제 끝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계속 돌려? 계속 돌려? 계속 돌려? 야, 이거 이제 끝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더 부풀어? 야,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제 끝내? 자, 끝내! 잠깐만! 이거 어떻게 끝내? 야, 불 어떻게 꺼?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어떻게? 와! 야, 야! 와! 와! 잠깐만, 스톱! 와! 야, 이거 어떻게? 하나야! 하나야! 하나야, 이거 봐! 완전 망했어! 괜찮아요. <laughs> 그래도 엘리한테 방법이 있거든요. <laughs> 큰 일을 치르고 왔습니다. 저 성공시켰어야 되는데. 할 수 없이 여기다가도 해야지 뭐. 아! 아! 기다려! 기다려! 이유가 있었어! 내가! 내가 역시 이걸 하지 않아서 망한 거였네. 아! 이거, 이거! 이거 했었으면 내가 무조건 성공했었지. 아, 이번 거는 제대로 한번 성공해 봅시다. 여기다가 설탕들을 쭉 한 번씩 넣어버려. 솔직히 말해서 이 정, 이것도 충분히 대형이야. 대왕이야. 여기에다가 이 설탕들을 좀 뿌려놔야 돼. 좋아. 나쁘지 않아. 이제 녹기 시작합니다. 좋아, 좋아. 자, 이제 집중, 집중, 집중. 자, 이제 한번 넣어봅시다. 소다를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어, 나 이거 근데 한번 <laughs> 실패해서 어때? 조금만 더 넣어도 돼? 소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소다 그만. 오케이, 오케이. 자, 갑니다.
유! 이거야, 이거! 야, 아니야, 아니야. 야, 이것도 충분하네. 오, 됐어, 됐어. 어, 나는 그러면 이거 하려고 틀도 엄청 많이 갖고 왔거든. 이거를 내가 여기다 다 찍어 올 거야. 내가 진짜 얼마나, 내가 얼마나 준비했는지 보, 보면 알 거야. 이거 봐. 이거 봐. 내 진짜 내가 갖고 있는 거 다 갖고 왔어. 자, 그럼 이제 어느 정도 된 것 같으니까 먼저 별부터. <laughs> 우와! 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안 빠져. 여기가 약간 두툼해서 여기는 아직 안 굳은 것 같아. 이쪽으로. 오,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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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려. 자, 여기서 이제 깨트리면 안 되는 거거든. 이제부터가 중요한 거거든요, 우리 친구들. 됐어, 됐어, 됐어. 이렇게 돌아가면 된 거야. 오케이! 됐어! 피자 시키신 분 계신가요? <laughs> 아! 우와, 대박 성공! 우와, 보여요, 친구들? 진짜 대박 크죠? 우와! 성공, 성공, 성공! 이야, 진짜 눈물 난다. 이 달고나 이거 만들어진 거 내가 이렇게 보니까 눈물이 앞을 가린다, 내가. <laughs> 뒤에 봐, 뒤에 봐. 내가 여기에다 성공했으면 얼마나 더 재밌겠어요. 그래도 괜찮아. 이것도 우리 친구들이 아마 상상도 못했을 크기의 달고나잖아요. 그쵸? 근데 솔직히 말해서 여기 막 그림 파서 먹는 거는 일반적인 거잖아. 너무 일반적인 거. 누가 달고나를 이렇게 햄버거처럼 먹냐고. 이렇게 한번 먼저 먹어봅시다. 아. <laughs> 음. 짜증나, 짜증나. 추억이 떠오른다. 내 초등학교 때 친구들끼리 학교 끝나고 나와서 병아리 구경하면서 그 옆에는 또 꼭 이 달고나 파시는 분들이 계셨어. 그래서 이거 맨날 이거 별 맞추면 하나 더 준다는 거에 나 친구들이랑 막 침 묻히면서 <laughs> 실핀에다가 <laughs> 아, 그랬었는데 야, 어떻게 이게 진짜 대단한 거야. 그 옛날에 그 추억의 장면을 딱 떠오르게 해주는 딱 그 맛. 아, 너무 맛있다. 그래도 우리 친구들이 이거 이렇게 판 찍었는데 이 모양 한 번만 해주세요 라고 할 것 같아. 하트 한번 해보자.
이거, 이거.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손으로 성공해야 성공한 거거든. 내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막 실핀 쓰고 이러면 안 되거든. 우리 동네는 그랬었어. 안 주셨어. 실핀으로 막 해서 성공하고 막 이러면. 오케이. 우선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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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살았어! 하트 살았어! 야, 깜짝이야! 와! 아, 이게 너무 크니까 오! 깜! 오! 찍지 마! 이런 거 찍지 마! 그럼 이, 이 미니 하트 이게 좀 깊숙하게 찍혀서 가능성 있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고! 야, 이게 이렇게 신날 일이야? <laughs> 이게 이렇게 신날 일이야? <laughs> 야, 왜 이렇게 신나냐, 나? 잠깐만. 오케이. 이거를 점점 좁혀가는 거지. 좁혀가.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친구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나 이거 될 거, 어떻게 돼? 나 이거 될 것 같아. 어떡하지? 오케이. 아, 이거, 이건 백 퍼센트 됐다. 아, 근데 여기, 여기 잘해야 되는데. 이 가을 거는 말이지, 이런 손으로 좀 하고, <laughs> 침으로 좀 녹여주면 되거든. <laughs> 이거 침으로. 오케이! 이야! 성공! 우후후후! 성공! 이야! 끝났어, 끝났어. 와! 대박! 아, 이거 소분해가지고 애들 좀 갖다 줘야겠다. 이거 너무 맛있네. 야.